거기서 이제 오늘 소감 준비는 어떤가요? 엘리베이터에 이런 거도 붙여놓고.
아, 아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 좀 이따 정식으로 한번 찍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똑바로 안 나와요. 똑바로 가.
아니, 허리 다 나갔나 봐.
오늘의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짜장 먹겠습니다.
화이팅! 아우, good shot. 진모 매니저 오늘의 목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오늘은 이 회보다 더 잘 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이 회 때 몇 타 치셨죠?
이 회 때 구십 타 쳤습니다.
와우, 잘 쳤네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플러스 다섯 타에 이십이 등 예약입니다. 예약. 저는 썬캣.
아우, 오늘 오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십오 등, 이십이 등.
화이, 화이팅!
화이팅!
부장님 오늘의 한번 목표를 한마디 남겨주시죠.
꼴찌만 하지 말자.
꼴찌만 하지 말자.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서른여섯 명 중에 몇 등 예상하십니까?
십삼 등.
십삼 등!
이십삼.
이십삼 등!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삼십삼 등.
삼십삼 등? 그래도 백십 타보다 못 치는 사람이 있을 거라 예상하나 보네요. 서른여섯 명 중에.
일단 치는 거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저도 초대받았어요.
어, 그래? 누구한테?
기현이요.
오, 자, 오늘의 초대 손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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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노사협력팀 오늘 몇 타 예상하시죠?
아니 뭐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삼공장을 부수러 왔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사모님 오늘 예상 등수 서른여섯 명 중에 몇 등 예상하십니까?
삼십오 등 예상합니다.
삼십오 등이요?
네.
아, 그 꼴찌 앞에 그 뒤에 한 명은 누군가는 있다라는 예상을 하시고.
뭐 뒤에 한 명은 든든한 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부사님 오늘 연습을 안 하시고 여유를 즐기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오늘은 뭐 상품이 좋아서 욕심 좀 내야 될 것 같아.
네. <laughs> 오늘 몇 등 예상하십니까?
아, 너무 <laughs> 목표를 크게 잡아야지.
목표. 와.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일 등 삼 회 타이틀 우승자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아, 뭐 칭찬이 뭐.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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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더라니.
우드네. 오, 드라이버 막 나 봐.
아, 잠깐만요. 오늘 오늘의 목표 한 번 더 얘기해 주시죠.
우리 부장님이.
부장님, 오늘 누구 부장님?
최 부장님이.
아, 알겠습니다. 오늘 근데 최 부장님 목표가 일 등이던데요?
예?
최 부장님 목표가 일 등이시던데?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이님. 오늘 또 차체 오늘 또 뉴페이스로 오늘 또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의 목표 어떻게 되시죠?
오늘의 목표 일단 상품 이게 그 등수별로 상품들이 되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목표는 상품만 얻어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아, 오늘 화이팅! 네. 재민이 오늘의 목표 한마디.
일단 중간만 가자.
중간만 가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볼게 없는데.
아 근데 이번 대회는 전부 다 잘 치는 것 같아요.
거꾸로 거꾸로 해도 정세정 책임님 오늘의 목표 한마디 얘기해 주시죠.
삼 위 안에.
삼 위 안에.
오케이.
예, 일 회차 몇 등, 이 회차 몇 등 하셨죠?
삼, 삼.
와, 삼, 삼. 오늘은 꼭
삼 위 안에 일 등 포함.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찍어라. 백칠십오.
책임님 이번에 멀리 멀리건 없습니다.
고고도 비사에.
줄채님 오늘 몇 타 예상하십니까?
오늘 열 개 미만으로.
열 개 미만.
오바 여덟 개.
오바 여덟 개면 오늘 몇 등 예, 몇, 몇 등 목표입니까? 십오 등. 오늘 선캡 받아가시겠는데요, 그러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이팅!
네.
태우 매니저, 오늘 저번 이 회 대회 때도 참석해 주셨나요?
첫 참여입니다.
아, 오늘 첫 참여. 첫 참여만큼 오늘 목표.
오늘 목표는 중간만 하자입니다.
중간만 하자. 오늘 몇 타 예상합니까, 그러면?
오늘 구십 타 예상.
구십 타. 아, 구십 타로 한번 중간 노려보겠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어, 오늘의 골, 골프 참석은 안 하고 오늘 갤러리로 오늘 참여한 우리 준상 매니저.
네.
예, 오늘 관람 포인트 어떤 어떤 자세로 오늘 관람하실 건가요?
네. 어떻게 치는지 배워가지고 차기 대회 출전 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짜장면에 그럼 탕수육 많이 먹고 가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어? 부사님 방금 폼은 좋으셨는데 인식이 아직 예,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육 개월 동안 쉬었더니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네, 그래도 오늘 한번 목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저께 연습을 저 매니저랑 했는데 거의 한 백십 개 쳤습니다.
네. 백십 개.
육 개월 쉬어가지고.
아, 그러면 네.
참가의 의의를 두고.
참가의 의의를 두고. 네.
한 백 개 정도.
백 개.
두 자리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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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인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프로 참석해 주시는 오늘 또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의 목표 어떻게 되시죠?
오늘 목표는 제가 오기 전에 생관상부의 권진혁 프로님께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어우, 예.
같은, 같은 방에 들어가 있는 권대한 프로 정도는 이겨야 되지 않겠냐.
아,
목표가 권대한 프로하고 비슷하게만 따라가자. 그게 목표입니다. 네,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 예. 아, 예, 저희 이 회 우승자 손승현 책임님.
네, 부끄럽습니다.
예, 예, 오늘의 한번 참여 소감과 한번 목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참여 소감이요? 어, 일단은 이런 대회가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재밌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죠?
오늘 목표? 사실 요새 잘 못 쳐가지고 싱글 목표라고 있습니다. 싱글.
싱글, 그럼 몇 등 예상하십니까?
몇, 한 구 등?
구 등?
네, 구 등의 상품이 있더라고요.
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 일 회 우승자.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님 오늘의 목표 한마디 얘기해 주시죠.
오늘의 목표는 딱 세 손가락 안에만 들자.
세 손가락, 세 손가락.
삼공장이니까 딱 세 손가락 안에만.
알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해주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모두가 다 아는 숨은 실력자. 실제로는 일 회 모두가 다 아는 저희의 팀장님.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목표 어떻게 되시죠?
오늘의 목표는 내주지 않는 일 등?
아니야, 내 방, 방은 반대로
아우, 알겠습니다.
아, 내주지 않는 일 등 목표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팀장님들 그냥 다 일 등 이런 거 정확하기 때문에 예, 오늘은 양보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목표 대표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저희 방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 방에서 일 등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부장님, 오늘의 목표 한,
백은 넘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어디서 빼요?
두 분 같이 한마디 그러면, 예.
어디서, 여기서?
오늘의 목표 구자.
네, 오늘의 목표 구자 그려. 드림 스코어지, 드림 스코어. <laughs>
예. 책임님 오늘의 또 목표 어떻게 되시죠?
아니, 나, 나, 그냥 와가지고 나는 그냥 참, 뭐야, 좀 배송만 하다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부장이, 부장이 못 오셔가지고.
예. 어, 풍관, 풍관에서도 일 등 나오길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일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부장님 한번 책임님 오늘, 오늘의 소감 목표 한마디 해주시죠.
재밌게 치자.
재밌게!
재밌게 해드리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목표 한마디 해주시죠.
병풍!
병풍!
상수 우승해라!
책임님도 화이팅! 오늘의 목표 선물!
선물은 받자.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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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품 먼저 주고 시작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좋은데?
자, 여러분 오늘 자 네, 삼 공장 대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찍어.
오늘 모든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권영재 매니저. 네. 자, 많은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다 같이 파이팅 하시고 상무님 한번 간단하게 한마디 한, 해, 해주시죠.
아, 너무 승부에 연연하지 말고 작년보다 저번에보다는 올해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파이팅! 삼 공장 스크린 대회 삼 회 파이팅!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지금, 지금까지 한번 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오늘 기본만 하자.
<laughs> 짜장면, 예, 맛, 짜장면 맛있게 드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맛있게 드십시오.
벙커 인식 못한다 그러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십육 등인가 할 거야 아마.
다음.
열세 개, 열세 개.
다음.
운이 안 좋아질 건데.
공동이 있으니까. 도전하고 차체는 모여가지고 일 등도 하고 일 등하고 골프 치고.
열심히 하자.
야, 원래 활동에 빠지는 거 아니야?
저요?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차체 품질, 차체 버전, 차체는 일을 안 하는 것 같아.
일도 잘하고.
상품은 타이틀 모자와 볼입니다.
자, 잠깐, 잠깐 우승, 우승 소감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이거 이거 보이게 들고 웃음 보이게 들고.
아, 원래 삼 회 하기 전에 제가 영재 매니저한테 이야기했는데 일 등 하면 이제 안 할 생각으로 진짜 할 마음이 없었는데
일, 일, 일 좀 해라. 아이씨.
다음부터는 이제 후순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등 정세정 책임.
요, 요쪽이 영상이어서. 어, 두 개야?
이 등, 이 등 소감 짧게 듣고 가겠습니다. 이 등 소감.
아, 다음에는 한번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 차체 품질 이윤영 책임입니다.
아, 차체 일 등은 아이씨. 자, 여러분들 보셨죠? 차체가 다 해먹은 거.
아, 차체 진짜 너무하네.
자, 삼 등 소감 듣겠습니다. 삼 등 소감.
저도 다음에는 꼭 일 등 한번 할 거예요.
아!
가자!
자, 소감 없습니다. 아, 소감 오케이, 오케이.
오늘 우리 신입사원이 저희 응원해줘가지고 제가 육 등 할 수 있어요. 요 상품은 신입사원에게 제가 주는 걸로.
와!
이번 도전에 구 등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 구 등입니다. 구 등 김태용 매니저.
자, 간단하게 소감 듣겠습니다.
아, 네, 도장에서는 부장님하고 저 둘이 왔는데요. 그래도 운이 좋아서 잘 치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선캡 수상자들입니다. 십오 등, 이십이 등, 이십칠 등, 삼십삼 등으로 십오 등 김정중 책임, 김, 이십이 등 김철래 부사장님,
오! 맞췄어.
이십칠 등 정상우 책임님, 삼십삼 등 김영재 매니저입니다.
어, 어, 영재 왔어?
어, 이게 제일 좋은데. 아, 이거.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잠깐 삼십, 삼십삼 등 김영재 소감 듣고 가겠습니다.
앞에서 일 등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직 시상할 게 하나 남았습니다. 수상자를 제외하고 랜덤 뽑기가 있어가지고 자기 이름이 불리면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선택을 하시는 거 아니죠?
네, 뽑는 거는
막내, 막내, 막내 누구예요? 막내 네가 뽑아.
근데 상품을 받은 사람은 제외여서 다시 넘어갑니다.
야, 눈치껏 부장님 뽑지?
본인만 부르고 아무나 부르면 돼. 책이요!
진종현.
김종현
갔어요. 갔어요, 갔어. 아, 갔어, 갔어.
와, 너무 갔어.
제가 왔는데 됐다.
아, 이거 시간이 너무 재밌는데.
아, 이름 안 부르는데 알아서 부르도 돼. 신영상.
에이, 양보해라. 에이. 에이, 이것만 가져가는 걸로 치킨 쿠폰
다 신영상 이름 써 있는 거 아니야?
저는 오늘
아니, 마지막까지.
매니저한테.
오!
저희 상무님께서 다들 참가의 의의를 두자고 상품으로 스릭슨 골프공을 했는데 상품을 받으신 분 제외하고 한 개씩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게 걸렸다! 어쨌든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뭐 아쉽게 이, 삼 등 하신 분들은 다음에 또 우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 좀 많이 하십시오. 저도 오늘 보니까 좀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오늘의 삼 공장의 슬로건도 만들어 왔습니다. 삼 공장은 공정하게, 골프는 공정확하게.
아,
삼 공장은 공정하게, 골프는 공정확하게. 삼 공장!
아니 오늘 무슨 날이 조용하냐면 동시도 바꿔지고
이번 삼 공장 삼 회 스크린 대회를 맡게 되었는데 다들 너무 즐겁게 즐기, 즐기셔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저도 즐긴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한번 저희 삼 공장 화이팅 하겠습니다.
삼 공장 화이팅!
화이팅!